오, 꼬신다, 꼬신다.
안돼.
진 불꽃처럼 다 들어가 보. 어쩌다 보니
이거 마스크 만드신 것 같은데?
너무 윤곽이 드러나는데?
그니까.
날 데려야 되는. 언니 지금 뒤에 되게 배경 목욕탕 같아.
오,
아우 시원해. 아니 그걸 긁다가 어떻게 마스크를. 잠시 후 오후 5시 홍대 매장에서 만나요.
응.
언니 꼭 넣어줘요 저거.
그러려고.
나이스.
자기야. 어?
수고하셨습니다.
최고!
아유.
최고!
오늘 아주 오랜만에 턴즈 스케줄이었어요.
지금 노래가 완전 힙합이에요 지금.
그러니까.
송씨야, 송분홍 씨.
그놈의 송분홍. 송분홍. 그 영상 여기서 써야겠다.
그 제발.
영상
송분홍 씨. 송분홍이 빠져가지고 난리야.
아, 킹 받아서 미쳐버릴 것 같아.
진짜 개명한다, 송분홍으로. 와, 진짜. 송분홍 언니. 분홍 언니.
송분홍 씨.
송분홍 씨.
송분홍 언니. 분홍 언니.
우리 마이크 안을 보면 난리.
분홍 언니.
너 뭐야? 너 완전 괜찮네?
나 완전 핑크야 지금. 야, 나는 그냥 전 에바?
야, 내가 제일.
넌 못 보여주겠어요?
에바야, 이 언니.
<laughs> 뽀뽀했어요.
야, 내가 제일 심해. 난 보여줄 수도 없어.
한번 보면 안 돼요?
와. 그냥 그림을 그렸네.
방송인 다 됐다니까.
아니, 처음에 레스타 레스타 하면서 이게 뚝 끊어진 거예요. 이게 이렇게 된 거예요. 이렇게 아예 그냥 이렇게. 그래서 그 이제 wind up 시작하기 전에 wind up 하면서 프리하잖아요. 그때 <laughs> wind up.
아, 그랬어.
이게 웬만하면 하겠는데 여기까지 내려서
맞아. 나 아까 바다보마다 그랬어. 괜찮아요. 잘하셨겠지. 수고했어요.
고마워요. 희수님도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나랑 나.